네, 안녕하세요. 어제보다 행복한 오늘을 꿈꾸는 중년시대 임중년입니다. 사실 제가 오늘 영상 안 찍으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자마자 본 인스타 영상이 정말 대박이어서 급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게 진짜 감동적인 영상인데다 중년이면 누구나, 아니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공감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가 떠올랐거든요. 진짜 진짜 도움이 될 테니까 꼭 봐주세요. 아니 오죽하면은 일요일에 퍼질러 자려고 했던 굼벵이가 이렇게 튀어나왔겠습니까? 네, 말이 너무 길어지네 빨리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거두절미하고 이제 카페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야, 이거 제가 아까 보고 놀란 거예요. 자, 오늘은 부족한 사람도 멋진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눌까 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감동 지대로 받은 영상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인스타 영상이에요. 이분께 메시지를 보내서 감동을 퍼가도 될까요? 라고 디엠을 보냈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이분은 비보이 사무카라는 아이디로 활동하시는데요. 무려 십오만 팔로워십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일단 영상부터 같이 보실까요? 저는 핸드폰으로 보겠습니다. 오, 표정 너무 좋죠? 예. 목발 짚고 나오셨는데, 야, 이 턴하는 장면부터 멋집니다. 네. 느낌이 달라요. 그루브가 다르죠. 네, 스텝 밟으시고요. 야, 두 개 이 목발을 사용해서, 어, 턴까지. 어, 이제 목발 하나로 퍼포먼스를 바꾸셨는데, 뭔가 문워크처럼 미끄러지셨어요. 이, 와, <laughs> 이 느낌. 어, 자, 이제 목발 다 버리시고, 어이구, 어, 이거 완전, 어, 토마스 windmill. 야, 이게 비보잉 제대로 하시네요. 야, 이 느낌 진짜 좋습니다. 야, 그리고 지금, 어, 이거, 아, 이 표정. 야, 이 그루브 여유. <laughs> 진짜 멋진데요. 턴 하신 다음, 어, 야, 이거 제가 아까 보고 놀란 거예요. 코어가 얼마나 좋으면 저걸 한 다리로 이거 지탱하, 야, 저 복근 봐. 네, 진짜 매력적입니다. 야, 이제 바닥을 미끄러지는, 야, 이 느낌까지 정말 이게 스웩인 것 같아요. 정말, 와, 저거 진짜 힘든 거거든요. 야, 이 표정. 아, 진짜 멋짐이란 게 폭발하는 게, 아, 이런 것 같습니다. 네, 이야, 참, 이 시선 제스처 완벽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여러분들하고 영상도 같이 봤는데, 어, 댓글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댓글 한번 읽어보면, 어, 모든 것에 감사를, 어, 그는 다리를 잃지 않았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뭐 그는 굉장히 놀랍고요. 뭐 여기에 나와 있는, 자, 다른 영어들은 잘 모르겠는데, 어, 왜 그가 그 올림픽 브레이크 댄싱에 이렇게 출전하지 않았는지를 잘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요. 아, never give up, 절대 포기하지 마를 보여준 사람이다. 어, 지금 여기에 보는 건 어, 픽사 <laughs> 이 캐릭터인데요. 이 마스코트의 모습이 마치 이 사람을 연상시키게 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어, 이렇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댓글도 함께 살펴봤어요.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어떠셨나요? 완전 감동이죠? 저도 여기에 큰 감명을 받았는데 우리 모두에게 적용할 수 있는 두 가지 인사이트를 얻어서 그걸 여러분들께 나눠드릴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인사이트, 바로 시너지를 내자입니다. 시너지는 사전적으로 동반상승 작용이라는 뜻을 가졌는데요. 함께 일하다라는 의미의 그리스어 시네르지아가 어원입니다. 대충 일 플러스 일이 이가 아니라 일 플러스 일은 삼이라는 느낌으로 여럿이 뭉쳐 더 큰 힘을 낸다는 원리인데요. 우리는 아까 본 영상에서도 시너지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사실 이분은 외다리 댄서시잖아요. 절대 비하의 의도는 없지만 이분에게는 장애가 있고 결여도 있습니다. 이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비보이 사무카는 어떻게 이런 결여를 딛고 십오만 인플루언서가 될 수 있었을까요? 이분은 자기가 가진 다른 요소, 즉 장점들을 적극 활용하고 계십니다. 우선 진짜 진짜 춤을 잘 추시죠? 솔직히 완전 개쩔어요. 그런데 저는 이 영상에서 춤 말고도 다른 것 또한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이분의 표정이 보였고요. 그 다음은 옷차림, 그리고 잘 관리된 얼굴이 보였어요. 그렇습니다. 이분은 춤만 잘 추시는 게 아니라 표정도 잘 쓰고 미남이기까지 해요. 솔직히 제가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축구선수 로드리고 데폴 닮았어요. 실제로 아까 무대 영상은 한 가지 요소만이 아니라 여러 요소가 섞여가지고 종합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인 무대거든요. 그렇게 여유와 스웩이 느껴지는 거죠. 저는 이게 최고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확인한 저는 여러분들께, 그리고 제 자신에게 내 장점을 섞어서 시너지로 만들어 보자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시너지가 제대로 발휘된다면 내 단점도 상쇄할 정도로 정말 막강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오늘 나눌 둘째 인사이트는 바로 내 컴플렉스를 직시하자는 것입니다. 혹시 컴플렉스가 트라우마가 되어 힘드신 분 계신가요? 컴플렉스는 나의 매력을 갉아먹습니다. 실제로 컴플렉스가 외부로 발현되어 마구마구 표출하는 사람을 보시면 싫으시죠? 그런데 역발상을 해볼까요? 컴플렉스를 이겨낼 수만 있다면 그건 오히려 반전의 매력이 됩니다. 비보이 사무카님처럼 말이죠. 우리 댓글 읽어봤잖아요. 이분이 올림픽에 나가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도 있을 걸 알아요. 뭐 이겨낼 수 있다면야 그렇지.
근데 쉽게 이길 수 없으니까 컴플렉스인 거야. 알아? 네, 맞는 말이세요. 저도 이걸 정말 잘 압니다. 왜냐면 저도 눈에 보일 정도로 심한 컴플렉스가 있었거든요. 저는 반평생 이상 제 왼쪽 눈이 감겨져 있었습니다. 저는 어땠냐면요, 머리 한쪽을 막 길러가지고 그 머리로 왼쪽 눈을 가리고 다녔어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저를 더 의식하였고 이게 악순환이 되어 더더더 저는 사람들을 기피하였습니다. 이렇게 십 년을 보내면서 저는 어느 날 이런 질문이 떠올랐어요. 나라는 사람이 진짜 이 컴플렉스보다도 가치가 없는 사람인가? 그런 생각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저는 사실 다른 장점도 많더라고요. 근데 단점 하나 때문에 저의 모든 장점이 가려지는 상황이 안타까워서 머리도 자르고 그제서야 제 장점을 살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 컴플렉스를 극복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어떤 아름다운 분이 저에게 이런 말을 건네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당신의 왼쪽 눈밖에 보이지 않았지만 지금은 그 왼쪽 눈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요. 그분 덕에 저는 예쁜 딸과 귀여운 아들을 만나게 되었고 비로소 제 컴플렉스도 완전히 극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 뒤에 제 왼쪽 눈이 놀랍게 떠졌어요. 제 사례가 모든 분께 적용되기는 힘든 걸까요? 하지만 저는 컴플렉스를 극복하는 경험을 해봤어요. 이건 단계적으로 진행해야 되는데요. 첫 단계부터 시작하시죠. 우선 컴플렉스부터 마주하는 거예요. 내 단점, 나를 아프게 하는 컴플렉스 인정하세요. 그런데 이것도 인정하세요. 이 컴플렉스가 나의 모든 것은 아니야 라는 사실을. 내 자신이 단점보다 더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믿고 장점을 발전시키고 시너지를 만드는데 집중해 보는 겁니다. 그럼 컴플렉스는 더 이상 우리의 발목을 잡지 않을 것이고 오히려 그 컴플렉스가 나의 매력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요소가 될지도 몰라요. 아까 비보이 사무카님의 영상을 떠올려 보실까요? 무려 한 발로 점프를 넘어서 비보잉까지 할 만큼 코어가 단련되신 분이에요. 무대에 목발을 짚고 나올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목발을 짚는 퍼포먼스를 덧붙이셨죠. 그리고 그 다음에 목발을 집어 던지셨습니다. 이 퍼포먼스는 컴플렉스를 이겨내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줬기 때문에 관객들을 더 열광하게 만들었어요. 즉 컴플렉스를 마주하고 이걸 이겨내는 과정을 보여준 것이 우리에게 감동을 넘어서 매력까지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그 단점이 눈에 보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원래 발전을 하기 위한 첫 번째 기반은 자기 객관화입니다. 자기 객관화로 단점과 장점을 파악해 보세요. 원래 성장의 가장 확실한 공식이 단점 보완, 장점 개선 아닙니까? 오늘 제가 드린 모든 말은 실제로 이 공식을 따른 것인데요. 정리해 볼게요. 첫째, 시너지. 나의 다양한 장점을 섞어보자. 둘째, 컴플렉스를 마주하라. 단점을 직시하자.
콤플렉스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아무리 완벽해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반대로 부족한 사람 역시 더더더 나아질 수 있어요. 저는 우리 모두가 나 자신의 부족함에 빠져있기보다는 거기서 빠져나와 더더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모든 사람은 컴플렉스가 있다는 걸, 그리고 행복한 사람은 그 컴플렉스를 극복한 사람이라는 걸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의 오늘이 어제보다 더 행복한 날이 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지금까지 중년시대의 임중년이었습니다.